할렐루야. 오늘 또 이 수요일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송하면서 새벽 기도회 시작할 텐데요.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우리 옛날 찬송가는 사백십오 장입니다. 주 없이 <coughs> 음, 죄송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우리 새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우리 옛날 찬송가는 사백십오 장, 우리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요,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이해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들에게 귀한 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이 아버지여 우리의 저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온전히 고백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능력 되시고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 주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늘 깨달으며 주님 품 안으로, 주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뜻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뜻 안에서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또 그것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오늘 마지막 부분 하고 마칠 텐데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우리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우리 이십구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십팔 절부터 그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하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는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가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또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뒷부분을 읽었는데요. 참 이렇게 글로만 이렇게 읽으면 이게 과연 무슨 말인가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히브리서 전체 내용을 통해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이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말씀을 진행해 왔습니다. 예를 들면 제사, 그리고 더 좋은 제사, 또 제물, 또 더 좋은 제물, 제사장, 더 좋은 언약의 대제사장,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구약의 제사와 이 제사장과 비교하면서 말씀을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오늘 말씀은 그 마지막 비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엇을 비교하고 있는가? 말씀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제가 잘 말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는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해요. 이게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지금 이 히브리서 기자는 너희가 지금 어떤 곳에 이른 것이 아니다. 아니면 이, 이 어떤 곳에 지금 다다른 것이 아니다. 너희가 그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 지금 너희가 이르렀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너희가 이른 곳은 이곳이 아니라 지금 너희는 다른 곳에 다다랐다. 그렇다면 어떤 곳에 이르렀다, 어떤 곳에 다다랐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건가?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 예, 그곳에 지금 너희가 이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이곳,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곳은 어떤 곳을 말한 거냐면 이 성, 구약 성경을 이렇게 보면 사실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구약의 시내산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이 바로 시내산, 시내산이었습니다. 근데 이 십팔 절에서 지금 너희가 그 산, 시내산에 이른 것이 아니다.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시내산은 어떤 곳이었는가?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에 여기 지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폭풍, 나팔소리, 지진, 우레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시내산에 임재하실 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것을 보면서 아, 저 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셨구나 라고 하면서 거기에서 두려워했다라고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생겼으니까 이 죄 있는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생겼으니까 이제 두려워했을 것, 그것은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나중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할 때, 아, 두렵습니다. 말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거절하는 그 모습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와요. 그래서 십구 장, 아니 십구 절, 오늘 읽은 말씀 십구 절, 어, 거기에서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지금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두렵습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것은 두려움을 빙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런 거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을 빙자해서 그것을 거절했어요. 이것이 인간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인가? 그때 그 조상들이 도착했던 시내산, 그 두려움으로 말씀을 거절했던 그 산에 여러분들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은 다른 산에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다른 산, 그들이 지금 이 말씀을 받아든 초기 성도들이 이른 산은 어떤 산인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그러나 너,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이렇게 말씀해요. 지금 여러분이 있는 산은 시온산입니다. 지금 이것을 말씀한 거예요. 시내산에 이르렀던 그 구약의 선조들, 그 구약의 백성들은 두려움과 공포에 떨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그 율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다다른 산이 시내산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그 산이 아니라 시온산에 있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온산이 어떤 산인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우리 이 절 그 이하를 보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사도 요한이 새 예루살렘의 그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환상으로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는데, 그런데 특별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예, 거기를 보면은 사도 요한이 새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보는데 거기에서 성전을 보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루살렘 성에 성전이 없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예루살렘 그 성 안에 한 중심에 성전이 반드시 존재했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새 예루살렘 성을 봤는데 거기에서 성전이 없었다? 과연 이게 무슨 말인가? 거기 뒤에 말씀하고 있는데 요한이 새 예루살렘 성 안에서 그 성전을 보지 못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도 요한은 환상을 보면서 성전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구조물, 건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아, 새 예루살렘 성 안에서는 거기에서는 성전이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시구나. 그것을 어, 알게 되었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시온성 안에 있다. 너희가 지금 시온성 안에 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새 예루살렘의 성전인 그 어린 양, 그 어린 양 안에 너희가 있다. 지금 하나님은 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구약의 백성들은 시내산에 있었습니다. 그 산은 두렵고 흔들리고 폭풍이 있는 그런 산이었어요. 그리고 그 산에서 율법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 아래에 있는 그 구약의 백성들은 죽어야만 했어요. 하지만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시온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시온산 안에 서 있을 수 있게 되었나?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지금 여기서 두 가지 피를 비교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의 피, 그리고 아벨의 피, 두 가지를 비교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아벨의 피는 구약의 피였습니다. 그 아벨의 피는 구약의 피이면서 동시에 율법의 피였어요. 행위로, 행위로 모든 것이 결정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피였습니다. 하지만 예수의 피는 어떤 피였는가? 죄 없이 죽임을 당해서 뿌려진 그런 피였어요. 그 피로 말미암아서 뭐냐? 용서와 자비와 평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피를 힘입어 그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시온산으로 옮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그 예수의 피를 힘입어 시온산으로 옮겨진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는 무엇인가? 그것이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 이십팔 절에서 은혜를 받자, 여기서 은혜, 카리스라고 하는 말, 이건 뭐냐? 이 안에는 사실 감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는 감사라는 거예요. 은혜는 감사이다. 이십팔 절에서 흔들리지 않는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라. 여기 이 말에는 이미 허락된 은혜, 그 이미 허락된 감사, 그것을 너희가 이제 받았으니까 이제는 누려라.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산으로 옮겨진 우리의 삶의 과제는 무엇인가? 그 시온산의 은혜와 그 시온산의 사랑과 그 시온산의 모든 이 감사와 행복을 누려라. 이제는 누릴 일만 남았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누리는 가장 큰 그런 삶의 모습은 뭐냐? 바로 복음을 통한 그런 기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통한 기쁨. 과연 시온산으로 옮겨진 우리에게 복음을 통한 기쁨이 있는가? 지금 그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가운데 복음을 통한, 어? 복음으로 인한 그런 기쁨이 내 속에 있는가? 그 안에서 내가 그 풍성한 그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내가 누리고 있는가? 그래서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이냐? 계속해서 내 삶을 통해서 감사가 고백되어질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은혜이면서 또 그것이 그 풍성한 복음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감사는 억지로 찾아서, 음? 억지로 찾아서라도 어금니 깍 깨물고라서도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감사의 조건을 계속해서 찾다 보면 하나님이 그 감사의 조건을 계속해서 떠오르게 해주시고 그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을 통한 그 기쁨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은혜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요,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업적을 쌓고 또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정성을 다해서 드리고 그것도 중요한 일일 수 있겠으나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복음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이 복음을 통한 기쁨과 이 감사와 은혜를 누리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복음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오늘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아프신 분들, 특별히 오늘 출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이제 출타하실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어, 어, 여러분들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후에 수요 성경 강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오직 그 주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고 그 복음 안에서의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는 아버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시내 산이 아니라 시온산으로 옮겨진 자들로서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아버지 복음을 통한 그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우리들의 삶으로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보혈의 피로 어, 어린 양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옮기신 줄 믿사오니 아버지여 이제 그 은혜의 산으로 옮겨진 자들로서 아버지 이 사, 세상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아버지여 고단한 문제들 때문에 흔들리고 또 이리로 갈까 저리로 갈까 아버지여 방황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있는 그 길로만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디에 진리가 있는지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는지를 아버지 분명히 알고 그, 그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 길을 온전히 제시하고 보여주는 아버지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진리의 말씀으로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아버지 정말 그 구속하신 어린 양의 피로 인도하는 아버지 그 일에 복되게 쓰임받는 아버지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들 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지체들 아버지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되 아버지 머리 되신 그 주님을 중심으로 아버지 충성하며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아버지 정말 이런 그 복음과 그 전도와 선교의 열정이 계속해서 꽃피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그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아버지 정말 그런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직 주의 그 아버지 정말 회복케 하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게 회복되어 주의 영광에 아버지 온전히 쓰임받는 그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출타 중에 계신 분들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 아버지 주님 주시는 은혜로 온전히 그 능력으로 아버지여 온전히 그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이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